딸각딸각 아침 짓는
오늘은 도심 속 시원한 폭포가 쏟아지는 어느 공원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아들에게
파랗고 높은 가을 하늘처럼 마음이 시원해지는 아침입니다.
아침의 향기와
아, 물 떨어지는 거 봐라. 시원하다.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아, 좋다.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이렇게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를 가까이에서 보고 있으니 근사한 관광지에 놀러온 기분인데요.
편해지네. 텅
폭포를 감싸는 나지막한 산과 어우러져 더 멋진 경관을 자랑합니다.
잠 덜 깬 듯
계절마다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안산의 보석 같은 공간, 노적봉 폭포공원에서 오늘의 길 출발합니다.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오늘 제가 다녀볼 동네는 안산시 상록구 성포동입니다. 성포동은 동쪽에 우뚝 솟은 노적봉과 서쪽에 흐르는 안산천이 있어 지형적으로 아주 아늑하고 좋은 마을인데요. 지금은 많은 아파트와 시외버스터미널, 대형 마트 등 교통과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동네지만 성포동은 원래 바닷가였다고 합니다. 고기를 배에 가득 싣고 돌아오는 어부들의 소리가 우렁찬 곳이라고 하여 성포리라고 불렸다고 하네요.
아, 노적봉 폭포. 이름이 되게 멋지네. 노적봉이다. 노적봉. 이게 봉우리, 이게 이 산의 정상이 노적봉인가 보구나. 아, 와, 근데 뭐 입구부터 시원하게 뭐 폭포가 멋들어지게 있구나, 이렇게. 꽤 넓네. 잔디도 많고. 아, 좋다.
안산 구경 중 하나인 노적봉 폭포공원, 안산의 명소 중 하나로 소개될 만큼 아름다운 곳입니다. 노적봉은 산의 모양이 들판에 쌓아둔 곡식더미인 노적가리와 비슷하다고 하여 유래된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높이 143m의 완만한 야산으로 산책하기 좋은 둘레길과 단원광장, 상록광장, 잔디광장, 장미원, 철쭉동산같이 다양한 꽃과 식물을 관찰할 수 있는 정원도 가지고 있고 특히 거대한 인공폭포를 볼 수 있어 더 특별한 곳입니다. 노적봉 폭포는 2016년 재조성한 높이 17.5m, 길이 114m의 대규모 인공폭포입니다. 노적봉의 자연과 어우러져 더 멋진 자태를 뽐냅니다. 도심 속에서 만나기 힘든 아름다운 자연경관 덕분에 많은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 여기 좀 앉아도 될까요?
네,
예, 예, 예.
네, 앉으세요.
제가 여기 오늘 노적봉 공원이잖아요, 여기가.
네.
아, 둘러보는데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좋죠.
폭포도 있고 시원하고, 여기 장미공원도 있고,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여기 자주 오세요, 우리 어머님들은?
네.
새벽마다 돌아요, 운동.
아, 운동도
<laughs>
네.
네, 운동하는 길이
오시고,
네.
좋아요.
둘레길.
둘레길이.
네, 둘레길.
둘레길이 좋고.
네.
우리 안산 시민들에게 여기 이 노적봉 공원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뭐 가볍게,
쉼터.
맞아요.
쉼터,
네. 우리가
다른 데서도 많이 와요.
다른 데서도 많이 오고,
네, 네.
서울서도 오고.
안산의 뭐랄까 중심이랄까 자연을 여기 가장 많기 풍요하니까
예.
안산 시민 정원이에요.
가슴을 품어주는.
정원, 좋다.
네. 여기서 축제도 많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축제도 많이 하고,
여기 산이 다 숲으로 우거져서 한여름에도 덥지도 않고 비가 와도 비도 맞지도 않고 그래요.
예. 아니, 이 자리는 명당 자리네.
여기 일할.
네.
예, 여기는 맡기가 힘들겠는데?
제일 아침에 일찍 와서 맡았어요.
그래서 일찍 왔어요. 자리 맡아야 돼.
아, 그렇구나. <laughs> 예.
요새니까 그렇지.
예.
어떤 데 자리가 없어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데크로도 다 있고 엄청 많아요.
좀만 더 있으면 가을 되면 더
네.
주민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시네요.
네.
그렇죠?
네, 좋아요.
그래서 이사를 못 가요.
이런 거
<laughs> 점심 싸오셨다면
네.
네.
그거 한번 펼쳐보세요. 그러면 드실 거 아니에요, 어쨌든.
드실래요?
예.
콜라부터 나오네.
아유, 과일 싸오시고, 예, 귤.
네.
김밥, 이거는 누가 싸신 거예요?
우리 권사님.
제가
아유, 맛있게 잘 싸셨네.
성포동 주민이에요.
야,
집에서 만든 김밥 정말 오랜만이네요. 특별한 재료가 없어도 집 김밥은 왜 이리 맛있는 걸까요? 인심 좋은 어머니들 덕분에 소풍 온 기분입니다. 든든히 배도 채웠으니 조금 더 둘러봐야죠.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성포동 주민들이 힘을 모아 마을을 가꾸고 있기 때문이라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공원의 자랑거리? 뭐가 있을까요? 우리 시민들이 오시면 뭐 주로 보러 오시는 거예요?
주로 이제 인공폭포하고, 네, 장미원, 또는 철쭉원이 있어요.
예, 보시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산책하시면서 슬슬 그냥 힐링하는 공간이 되겠죠.
진짜 힐링이 저절로 될 것 같아요. 여기만 걸어 다녀도.
네.
여기가 성포동이죠?
네, 성포동.
예, 성포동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거주한 지 한 30년 좀 넘었습니다.
굉장히 오래 사셨네.
<laughs> 네, 오래됐.
예. 성포동은 어떤 곳이에요?
우선 뭐 주민이 많지는 않아요. 한 2만 5천 명 정도인데요. 전국에서 유일하게 아파트로 구성된 집단, 거주 지역이에요.
아파트로만 구성된.
네, 네. 안산시에서도 유일하고 전국에서도 유일하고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그 주민자치회?
네. 네, 우리 성포동 주민자치.
예. 그거 아주 뭐 결속이 잘 된다고, 단합이.
네, 너무 소문이 잘 났죠.
예. 예.
<laughs> 네.
<laughs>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일기 출범 이후에 우리 마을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네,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좀 변화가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주민들이 직접 우리 마을에 필요한 의제와 무슨 이제 현안들을 논의해가지고요, 예산을 직접 확보를 해요.
예.
그래서 이제 도움을 받아서 우리 마을에 필요한, 네, 이제 부분들, 환경 개선, 뭐 어떤 필요한 우리 이제 노적봉에 뭐 필요한 뭐 계단 설치, 뭐 청소 이런 거를 저희가 이제 요청을 하면 많이 맞춰주셔서 그동안에 정말 주민들이 직접, 예, 활동하는 아주 주민의 대표 기구로서 당당하게 활동할 수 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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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가 오늘 이 성포동을 돌아다닐 건데, 어디를 또 가보면 좋을까요?
네.
성포동에서?
네, 노적봉이 제일 우선, 네, 예, 성포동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죠.
우선, 예. 예.
그래서, 네.
노적봉 말고 성포동에서 또 어디 가보면 좋을까요?
성포동에서도 우리 제일 유명한 김홍도 미술관.
예. 김홍도 미술관.
네, 네, 자랑거리죠.
예.
그래서 뭐 문화와 예술이 함께, 예, 움직이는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노적봉 공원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바로 이어지는 곳, 김홍도 미술관입니다. 단원 김홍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유명한 화가죠. 노적봉이 성포동 자연경관을 대표하는 자랑거리라면 김홍도 미술관은 성포동의 대표 인물인 김홍도의 생애와 작품 세계, 그리고 다양한 문화예술을 경험할 수 있는 문화공간입니다.
이렇게 단원 김홍도 연보도 있고, 정조, 영조 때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여기 뭐라 그럴까? 옛날 그 그림들, 김홍도 선생님의 그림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네, 김홍도 미술관 중에 3관 아카이브실이라고 해가지고요.
예.
김홍도 작품도 영인본이 걸려 있고 또 김홍도 관련한 자료도 많이 모아놓은 공간입니다.
아, 그렇구나. 요게 딱 있네요. 7점만 딱 전시가 돼 있어요. 여기 공간에는. 요거는 뭔가요?
안산이 소유하고 있는 김홍도의 진품 7점에 대한 영인본을 저희가 걸어놓았어요.
예. 아, 요 7점만 이 안산에서 소장을 하고 있구나. 예, 예.
네.
근데 제가 그림을 그동안 김홍도 선생님의 그림이라고 본 게 아닌데요. 여기 있는 거는. 네. 저는 무슨 풍속화 이런 것들을 많이 알잖아요. 보통 우리 사람들은. 근데 여기는 전혀 처음 보는 그림들 같아요. 어떤 그림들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있는 작품은 안산시에서 맨 처음에 김홍도 작품을 구입했던 사슴과 동자라는 작품이에요. 네.
사슴이 있네, 저기.
네네네.
예.
그래서 작품도 사이즈가 크잖아요.
예, 예.
그래서 50대에 그렸던 그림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김홍도 작품이 50대 이후로 큰 작품을 그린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 굉장히 귀한 작품이고, 또 여동빈도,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있는 작품은 대관령에서 강릉 쪽을 바라보고 있는, 그 그림, 요즘으로 치면은 스케치죠.
대관령에서 또 멋지네. 예, 예.
사생활권 그런 작품이고, 그다음에 팔가조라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 시대의 효를 상징하는 새라고 하죠. 그런 그림을 그려서 집안에 걸어놓는 그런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아, 예. 네.
대중적으로 김홍도의 가장 유명한 작품은 아마 씨름과 같은 풍속화일 겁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천재 화가로 손꼽히는 김홍도는 진경산수화와 풍속도, 신선도, 인물화, 궁중기록화 등 모든 그림 장르에서 능숙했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전니도 빠지기 전 아주 어린 아이 때부터 이곳 안산에서 붓을 잡고 늘 그림과 함께했던 그의 생애와 작품을 더 자세히 만나봤습니다.
여기가 위치가 제가 지금 그 노적봉 공원에서 이렇게 차 타고 잠깐 한 1km도 안 되는 거리를 왔어요.
네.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노적봉하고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인가요, 여기가?
네, 맞습니다.
네.
노적봉의 중간 정도 위치에다가 이 건물이 지어진 거고요.
예. 예.
이 건물 뒤편으로 노적봉 폭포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러면 김홍도 선생님께서 이 안산에 연관이 깊은가 봐요.
네.
여기서 사셨나요, 그러면?
그렇죠. 그 시대에는 양반, 중인, 상민, 천민, 신분 계급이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양반들은 족보가 있어서 어디서 태어났다, 어디서 돌아가셨다 확실하지만 중인들은 그 기록이 없어요.
음, 음,
그렇지만 김홍도를 가리키셨던 강세황이라는 분이 안산에 30년을 살았습니다.
예.
강세황 기록에 김홍도에 대한 기록이 나와요.
아, 뭐라고요?
내가 전일을 김홍도와 갈 무렵에 내가 김홍도를 가리켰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 김홍도는 안산에서 태어났다라는 100% 확신적인 기록은 없다 하더라도 김홍도는 그 시대에 안산에 살았구나.
어, 어. 그럼 이곳 김홍도 미술관에 지금 이렇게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떤 작품들이 좀 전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김홍도의 그 훌륭하신 작품을 다 전시할 수는 없고요.
예,
저희 안산이 소장하고 있는 김홍도 작품 7점에 대한 영인본이 걸려 있고요.
예.
그 외에 국립중앙박물관이나 리움미술관 또는 간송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작품들에 대한 영인본을 저희가 걸어 놓았습니다.
음, 음. 그럼 어떤 작품들이 좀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일반인들은 김홍도 한 풍속화를 먼저 떠올리는데요.
음,
그 풍속화 그러면 그 시대의 풍습을 많이 그린 거죠.
음,
그래서 그 풍속화를 통해서 김홍도의 풍속화를 통해서 그 옛날에 반바지 반팔 입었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음, 있고,
또 그 시대의 아름다운 미풍양속도 볼 수도 있고 그런 것을 재미있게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도록 그린 것도 김홍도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김홍도의 풍속화는 이전과는 달리 서민들의 다양한 생활상을 친근하고 유머러스하게 표현해 당시에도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그림들도 산수화 같은데. 예.
아, 잘 보셨어요.
예.
김홍도는 중인 신분이었는데도 임금님의 어진하사를 3번씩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번 하고 나면은 이제 그 답례로 임금님이 벼슬을 주었어요.
예.
그래서 연풍 현감도 했고 안동의 안기 찰방도 했고 사포서 별제도 했는데 그런 벼슬을 하다 보니까 이분이 중인 신분으로서 선비 정신을 많이 갖게 돼요. 사인의식이 딱 튼 거죠. 그래서 52세에 완성한 병진년 화첩은 그런 사인의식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내면적인 산수화를 그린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수원 화성, 예.
네.
그리고 뭐죠? 행궁.
네.
거기도 다녀왔는데 저기 그림 보니까 거기서 회갑연하고 혜경궁 홍씨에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그 모습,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을 그렸더라고요.
네. 네.
예.
아, 네, 맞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자세하고 뭐라 그럴까? 이 그림을 어떻게 다 그렸을까? 이런 감탄이 나올 정도의 그림이에요.
저 그림 같은 경우에는 가로보다 세로가 좀 긴 그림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많은 행렬을 넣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렇죠.
갈지자로 이렇게 했다고 그러던데요.
갈지자로 행렬을 넣었고 부감법이라고 하여서 새가 이렇게 하늘에서 아래를 내다보는 그런 위치에서 그런 시점으로 그렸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임금님, 정조 임금님 하면은 그 시대에 사랑받는 임금님이셨어요. 그래서 임금님의 성정도 그림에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우리 아주 멋진 임금님 그걸 보고자 고개를 다 들고 있죠. 우리가 요즘 생각할 때 임금님이 지나간다 그러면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다들 고개 들고 있으니까 어찌 이런 일이 생각할 수가 있지만 임금님의 그런 성정을 표현한 그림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작품.
그럼 그 시대의 정조 임금은 셀럽인데, 예, 백성들이 이렇게 봐야죠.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그죠? <laughs> 예.
네.
그림에 담긴 스토리를 알고 보니 작품 감상의 재미가 배가 됩니다. 김홍도 미술관에서 그의 삶을 만나보세요. 이번엔 성포동 마을 한가운데로 들어가 봅니다. 이곳에는 성포동 주민들이 아끼는 아주 특별한 마트가 있다고 하네요.
이 간판들도 정말 옛스럽다. 80년대 보던 그런 느낌들. 운동화 막 이렇게 써있고, 아, 신발들. 없는 신발이 없잖아요. 예. 다 있어요, 다. 여기. 각 종류. 등산화도 있고, 운동화도 있고, 어머님들 신는 신발도 있고. 아, 아유, 여긴 또 핀 쫙 있네.
여기서 오래 장사하셨어요?
27년 했어요.
27년. 여기는 그러면 어떤 곳이에요, 여기가? 저 옛날에 80년대 약간 쇼핑센터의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 느낌이라고 봐야죠.
여기는 언제 그러면 생긴 거예요? 대략?
제가 27년 됐는데 30년은 넘은 줄로 알고 있어요.
예. 그럼 뭐 90년대잖아. 90년대 초. 그죠?
네, 그렇다고 봐야죠.
아, 그러니까 그때의 느낌이 변함없이 그대로 있네.
네.
전 들어오면서 그 옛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그냥 마냥 기분이 좋네요, 여기가.
쇼핑하기 편한 곳이죠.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느낌인데요. 1992년 첫 문을 연 이 쇼핑몰은 각종 공산품과 식료품을 판매하며 한때 안산시 최대 상권으로 쇼핑몰로 오는 셔틀버스까지 운영했을 정도로 많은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 예전만큼의 명성은 아니지만 시장은 여전히 활력이 넘칩니다. 바로 안산시 청년들 덕분이라는데요. 맛있는 냄새를 따라가 봤습니다.
제가 여기 둘러보니까요, 이렇게 레스토랑들이 쫙 있는데 이렇게, 예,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여기 사장님들이 다 이렇게 젊으시네.
네.
예.
아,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처음부터 이제 청년몰로 조성이 된 공간이에요.
예. 청년몰.
네. 그래서 만 39세 이하의 기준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못하네요.
네, 맞습니다.
저는 장년이라.
아,
<laughs> 중장년. 청년들 39세 이하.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저한테 이제 오늘 차려주신 게 이게 뭐죠, 지금?
네.
제육덮밥인가요?
직화제육 덮밥입니다.
그 김치찌개하고 이렇게 주셨는데, 그러면 워낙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도 이렇게 식당을 하셨던 거예요?
네.
레스토랑을?
네, 저는 패밀리 레스토랑이랑 푸드트럭을 했었어요.
네. 아, 푸드트럭을.
네, 푸드트럭에서 이제 순대곱창이랑 이런 볶음류 위주로 이제 판매를 했었는데, 그걸 한 7년 정도 했었어요.
예. 경험을 많이 해보셨구나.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 혹시 우리 사장님만의 어떤 이 음식의 특징? 나는 같은 제육덮밥이라도 나만의 방법으로 만든다.
네, 네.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숙성된 양념을 사용하고요.
네.
직접적으로 불을 입히기 때문에 직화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직접 드셔보시면은 불맛도 굉장히 많이 나고요. 고기도 쫄깃하니 맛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김치찌개잖아요.
네, 네네,
집에서 진짜 우리 가족을 위해서 고기 많이 넣고선 끓인 그 비주얼이에요.
네.
김치찌개가.
아, 감사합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치찜과 김치찌개를 중간쯤으로 생각해서 만들고 있는 거고요.
음. 어.
근데 푹 익힌 김치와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간 고기로 해서 이제 고객들이 편안하게 또 이제 가성비 있게 드실 수 있게 만들고 있는 메뉴입니다.
음. 예.
자, 그럼 우리 사장님이 정성스럽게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한번 좀 맛을 볼게요.
네.
예. 저도 제육덮밥, 이게 뭐 짜장면 짬뽕이냐 되게 고르기 힘들듯이 제육덮밥하고 오징어덮밥이 항상 같이 붙어 다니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제육덮밥을 먹거든요.
맞습니다.
예. 아, 저 주신다고 또 되게 많이 올려주신 거 아니에요? 고기를?
조금 더 넣습니다.
예.
네.
고기가 굉장히 뭐랄까? 말씀하신 대로 불맛이 많이 나고 부드럽고 돼지고기가.
네.
음? 김치찌개. 이 맛은 또 어떨지? 김치가 잘 익었네요.
네.
시큼하면서 고기도 아주 실하게 들어가 있고 비계도 많이 들어가 있고.
네. 삼겹살 부위도 들어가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이 김치찌개는 비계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맞습니다.
지방 부분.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고 기분 좋은 것이 있으신가요? 그 대상은 사람일 수도, 동물일 수도, 물건일 수도, 또 어떤 순간일 수도 있겠죠.
꼭 생각할 땐 꼭 나타나
하루의 곳곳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자주 만나보세요.
심장을 떨리게 너의 흔적이 하나둘씩 가슴에 자리 잡아 떠나려고 하지
두꺼운 옷 하나보다 여러 겹을 입는 게 더 따뜻하듯이 행복의 크기를 정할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들이 차곡차곡 모이면 어떤 시련의 바람에도 끄떡없이 지나갈 수 있을 겁니다.
운명처럼 내 앞에
일상에서 느끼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나만의 행복 꼭 찾아보세요.
영원히 갖고 싶어 놓치고 싶지 않아.
소중한 것은 늘 가까이에 있습니다.
사랑 시작해볼까. 지금부터 너와 나의 love story 꿈꿔왔던 우리 미래 그려가 볼래. 이제부터 갖고 나갈 히스토리 기억 추억 하나하나씩 가슴에 담을래.